자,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블록스피스로 돌아왔습니다. 아니, 제가 블피 영상을 안 찍었더니 블피를 해달라는 댓글이 엄청 달려가지고 오늘은 좀 블피를 찍어보려고 해요. 요새 영상이 되게 안 올라오고 있는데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, 아, 요새 로블록스가 좀 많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여가지고, 그리고 할 게 정해져 있어. 뭐 블피를 하던가 배드워즈는 망했고 블레이즈볼 이런 것들밖에 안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할 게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 요새 브롤을 좀 올리고 있는데 집에서 뭐랄까 계속 생각만 하고 있어요. 계속 뭘 올려야 될지. 블피가 근데 영상 하나 찍으려면은 몇 시간이 걸리냐. 블피가 영상 하나 찍는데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걸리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안 찍는 이유 중 하나죠. 세 시간이 걸리는 이유가 뭐냐, 이제 뭐 열매 하나 찍는다고 쳐봐요. 열매 하나 찍으려면은 이제 mastery를 삼백, 삼백을 찍어야 되는데 삼백을 언제 찍고 앉아있어. 얘 한번 잡아볼게요. 일로와. 잡고 타. 준비 준비 Q 준비 Q 준비 빡! 아, 이걸로 죽이면 안 되는데 잠깐만. 에헤이, 이걸로 죽이면 안 되는데. 자, 이런 식으로 mastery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런 거밖에 할 게 없어. 아니, 들어와서 mastery를 올리는 게 다야. 제가 그때 이 티렉스 열매를 찍었던 적이 있죠. 제가 mastery를 올리기 귀찮아가지고 안 찍었었는데 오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X는 뭐야? X. 오, 뭐야? 살짝 빨아들이는 느낌인가? 좋은데? 다시 한번 써볼까? 꾹 누르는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꾹 누르는 거? 아, 얘 잡기가 어렵네. 빅맘섬으로 가야 되나 이거? 아, 제가 포탈도 있는데 <laughs> 님들아, 포탈 무제한 사놓고 안 쓰고 있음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, 좋은데? 좋은 거 같긴 한데, 어, 뭐야? 스크랩. 뭐 좋은 건 아닌 것 같네요. 빅맘섬이 어디더라? 기억이 안 나. 아, 오랜만에 배도 한번 소환해볼까? 오랜만에 왔으니까. 야, 배 내놔. 이거 동희님이 주신 럭셔리 배 소환해보겠습니다. 타, 타! 타요, 타요! 빅맘섬이 어디였죠, 님들아? 이 기억도 안 나, 이제. 아, 그리고 제가 또 방송을 안 할 때 얻어놓은 게 있죠. 뭐 이거 사디 사디가 있는데 이게 검상인한테 사는 거거든요. 검상인? 사놓고 안 찍었어요. 사놓고 안 찍은 게 진짜 많아요. 뭐 사디, 스파이크 삼지창도 안 찍었고, 렌고쿠, 코코, 다크단검, 캠밴더, 버디소드, 할로윈나 검은 검은 찍었고, 뭐 이런 거 다 안 찍었습니다. 거의 다 안 찍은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. 맞아요. 거의 다 안 찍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부터 차근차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mastery 언제 올려 진짜 큰일 났는데? 이거 나 도와줄 사람 없나? 야, 빅맘 살아있냐 지금? 빅맘? 빅맘아 일로 와봐. 빅맘 있냐? 어, 빅맘 있네? 아, 끌어당겨주고 빡! 빡! 따닥 따닥 따닥. 나랑 일 대로 지는 거 아님? 근데? 나 일 대 이길 수 있나? 못 이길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어떻게 나가지? 여기다 여기다 구멍 구멍. 세이브 세이브. 어, set point set point. 여기 수락하겠습니다. 딱. 어, 죽었다. 야, 이거 죽으면 까이네 베리도. 야, 베리 까이면 안 되는데. 내 현상금 돌려줘. 빅맘. 빅맘 하나 잡는데 지금 십 분 넘게 쓰고 있습니다. 아하, 진짜 귀찮아 죽겠네 이거. 와, 주먹도 평타가 있구나. 맞다, 생각해보니까 주먹도 평타가 있죠. 죽을 때 됐잖아 이제. 딱, 빡, 죽여주시면은 백 렙까지 찍어주면서 스탯이 또 올라가게 됩니다. 야, 많이 오르네 확실히. 이게 백육십 레벨까지 올렸고요. C 스킬 한번 써볼게요. C 스킬 빵. 오, 좋은데? 잠시만. 티렉스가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다시 한번 써볼게요. C. 자, 가라 C. 오, 좋은 거냐 이거? 일단 티렉스 오늘 삼백 레벨 찍는 건 무리일 것 같습니다. 저 못할 것 같아요. 솔직히 재미없어요 이제. 내가 이제 재밌는 로블록스 게임 하면은, 근데 이거 왜 여기 있냐? 분명 여기다 놓은 적이 없는데. 제가 재밌는 로블록스 게임을 이제 찾을 수가 없어요 님들아. 차라리 브롤스타즈가 더 재밌음. 솔직히 브롤스타즈 재미없긴 해요. 블피의 다른 재미 뭐가 있을까? 바로 섬 떠다니기. 할 게 없어서 오랜만에 킹피스로 들어왔고요. 아, 몇 주 만이냐 이거? 진짜 오랜만인데 킹피스도 할 것도 없는데 열매나 뽑아볼까? 맨날 레퍼토리가 똑같아. 뭐 들어와서 열매 뽑고, 아 열매 못 뽑았네 이러고. 이 말도 저번에 했던 것 같은데 레퍼토리가 무한 반복이 돼요 님들아. 근데 이거 크리스마스 이벤트는 언제 하는 거야? 한다고 하지 않았어 크리스마스 이벤트? 근데 왜 아무것도 없죠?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자체가 안 됐어요 님들아. 원래 되는 줄 알았는데 들어왔으니까 뭐 오랜만에 피브이피나 한번 해볼까? 어 뭐야 이거? 어 뭐야 뭐야 이거? 내가 지금 피브이피 실력이 없기 때문에 아 재미없으니까 다른 게임 한번 넘어가 볼까? 먼저 때려라. 오, 때렸어. 오, 이 녀석 봐라 이거. 호호, 이 녀석 봐라 이거. 뭔 때렸어? 일로와. 탁 탁. 오, X X X. 그쵸, 맞았죠? 일로와. 팡. 이거 왜 안 맞냐? 타다. 안 맞는데 님들아 이거? 제발 제발. 아 이거 진짜 안 맞아 이게. 아 내 원래 열매였던 떡떡 열매였으면 발랐을 텐데. 아 피브이피도 못하겠네요 이젠 진짜. 티렉스 열매 삼백 레벨 찍을 때까지 내 떡떡 열매 못써. 무제한인데도. 진짜 제가 요새 영상을 왜 안 올리는지 아시겠죠? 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. 나 혼자 못하냐 이거 체스? 혼자는 안 되나 보네. 아 브롤스타즈나 할랜다. 자 브롤스타즈 들어왔고요. 너밖에 없다 브롤스타즈. 이제 하이퍼 차지도 다음 영상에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빨리 천구백 개 모아가지고 키트를 빨리 열어야 되는데 연승하고 있으니까 한번 은하계에서 출발해볼까? 은하계 덤벼라. 브롤스타즈 실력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재밌어요 은근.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저 제키를 잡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. 오, 공주야 공주야 공주야, 얘 스킬이 뭐, 뭐더라? 아, 자, 자, 아, 자, 잠시만요. 아니 공주님 이러시면 안 되는 거죠. 육 점이나 떨어졌는데? 잠시만, 제키한테 까불지 말아야겠다. 제키한테 까불지 말고 이제 원거리들만 잡아 패는 그런 파이프로 가보겠습니다. 야 골드레온이다 골드레온. 얘들아 저거 좀 조심하자. 여기서 아 줘 이거는. 그치 그치. 키티야 조심해라. 여기서 빡! 아프죠? 안 맞았네. 키트 일로와. 맞았죠? 오, 어, 야, 잠시만, 자, 자. 너무 어려운데요, 님들아? 야, 브롤스타즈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어? 이건 좀 할만하겠다. 잼그랩. 한 판만 이기면 된다. 자, 파이퍼, 잼그랩 출발해보겠습니다. 빡! 빡! 두방커 까비? 여기.
여기 이 녀석아. 윤화야 조심해라. 그러다 맞는다. F. 사정거리 내에 적이 없습니다. F 뭐야 이거? 빡, 빡. 그쵸. 윤찬아 덤벼. 빡, 따다다당. 그럼만 기다려봐. 잡아야 돼 이거 니타 얘들아. 잡아야 돼 니타. 잡았다. 아 이거 안 죽어 이거? 아 망했다 망했다. 청소도구 잠깐만. 야 이거 못 이겨? 야 한 판 이기기도 힘들다 이제. 아니 한 판 이기기도 힘들어. 자 게임을 시작을 했고요. 이번 판에는 저희 팀 다 한국인입니다. 한국 닉네임이죠 전부 다. 이러면은 이길만 할 거야 진짜. 한국인의 위상을 좀 보여주자. 그치. 잠시만. F. F 뭐야 이거? 아 가젯을 바꿨구나. 이걸 좀 없애줘야 될 것 같아요 님들아. 이걸 좀 이걸 좀 없애주고 빡 빡. 아 이거 왜 안 맞아? F. 아 밀치는 거구나 F가. 오케이 오케이. F가 밀치는 거였네요. 몰랐는데 방금 알았습니다. 빡 빡. 그쵸. 잡아주고 나만 믿어. 잡아주고. 아 이거 왜 안 맞아? 빡. 그쵸? 아, 아, 아 튀었어야 되는데. 아 괜찮아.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니니까. 얘들아 근데 그거 맞냐? 아닌 거 같은데 얘들아 방금 그거? 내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 나이스 시우야. 잡아줄게. 그치. 좋았다. 와 우리 팀 잘했다 이거는. 까줍시다. 하나. 초이기. 오케이. 영웅. 아, 아, 아니. 아, 맨날 이거밖에 안 나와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블피 안 접은 거 알려드렸고요. 제가 영상을 왜 이렇게 안 올리는지 아시겠죠? 현타가 온 것도 있긴 한데 찍을 게 너무 없습니다. 찍을 게 좀 없어가지고 안 찍고 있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